네, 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이 차량, 또 가성비 좋은 대형 세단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. 아마 뭐 300만원대에서 느낄 수 있는 승차감 중에서는 이 차량이 단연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원래는 저희가 항상 뭐 은색상이나 검은 색상 위주로 촬영을 좀 했었는데요. 흰 색상은 뭐 오랜만에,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 많이 차가 없고요. 만약에 있더라도 금방 이제 회전이 되는 색상이기 때문에 좀 귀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거의 모든 대형 세단들 중에서도 흰색이 없어서 판매를 못하는 그런 그거거든요. 참고해 주시고요. 제가 주행도 해봤는데 뭐 크게 흠 잡을 만한 부분도 없었고 하체 잡음도 크지 않고 뭐 괜찮고 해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같이 카센터 가셔서 하체도 한번 보시고 부식 상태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간략하게 스펙을 좀 설명드리면 2009년에 최초 등록된 그랜저 TG 뉴 럭셔리고요. 270 럭셔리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. 지금 사고도 지금 운전석 앞 펜더 하나만 단순견이어서 뼈대나 프레임 건든 부분 없고요. 키로수도 14만 2천 킬로이기 때문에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키로수 좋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 킬로 조금씩 더 탄 것 같아요. 엔진 지금 시동도 걸어놨는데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해요. 지금 굉장히 정숙한 상태이기 때문에 잡음 크지 않고요. 타이어는 지금 앞에 30%, 뒤에 30% 정도 남아서 올 겨울 지나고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뭐 미리 저희 쪽에서 한 짝에 한 5만 원씩 하거든요, 중고 타이어가. 그래도 상태 괜찮은 것들이. 그래서 한번 갈고 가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금액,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으로 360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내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시트 보시면은 이제 화이트 바디에다가 베이지 톤을 갖고 있는 시트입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 지금 잘 타셨는데요. 그래도 세월이 흔적이 좀 있다 보니 좀 주름이나 이런 것들은 좀 있습니다. 시트 가죽 상태는 괜찮아요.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어서 돈 들어갈 만한 부분도 없고요. 전동 시트 작동 잘 됩니다. 그래도 이제 베이지 시트 치고는 사용 잘 하셨네요. 진짜 막 탄 것들은 막 시커멓게 돼가지고 진짜 보기 흉하거든요. 그 다음에 내부 들어와 봤고 떨림도 많이 없고 엔진 상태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네, 금액대 치고는 엔진 미션 상태는 거의 뭐 위쪽에 지금 속해 있지 않을까, 그 정도로 상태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아쉬운 거는 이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데, 예, 대신에 이제 9년식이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가능합니다. 예, 블루투스가 가능해서 통화 가능한 지금 오디오 들어가 있고 CD 체인저에다가 JBL 스피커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때 당시에 들어가는 이제 옵션들 중에서는 좀 추가가 된 상태라고 봐주시면 돼요. 그리고 TG의 고질적인 부분이 바로 이 대시보드의 에어백 라인이 많이 갈라지는데 전혀 그런 것도 없고 깨끗합니다. 미션도 변속 시 크게 충격이나 울컥거림 없고요. 예, 직접 오셔서 운전해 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상태 괜찮다는 거. 자, 그리고 양쪽 듀얼 프로트 에어컨도 지금 탑재가 되어 있고, 이제 내비 후방 카메라 없고 또 이제 연식이 좀 됐기 때문에 좀 단조롭기는 합니다. 그거는 좀 참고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양쪽 다이얼식으로 들어가 있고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. 위쪽에 우드 그레인, 핸들 사용감 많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도 작동 다 잘 되고요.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또 문제없이 작동 잘 됩니다. 전반적으로 사용감이 없어서 깨끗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뭐 사람마다 기준은 좀 다르기 때문에 오셔서 직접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예. 뒤에 2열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2열도 마찬가지로 베이지 톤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깨끗합니다. 이 정도 컨디션이면 A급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고, 가죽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 상태 깔끔합니다. 앉았을 때도 예, 굉장히 또 시트가 푹신해서 불편하지 않고요. 편안함을 지금 느낄 수 있는 시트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셔서 또 앉아보시고 예, 직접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뒤에 트렁크도 한번 가볼게요. 자, 트렁크도 보시면 굉장히 넓은 또 트렁크를 갖고 있죠. 예, 골프백 뭐 3, 4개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. 보스턴백까지도 충분히 실을 수 있을 만한 지금 사이즈인 것 같고, 사고는 이제 앞쪽 휀더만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뒤에는 괜찮아요. 그래서 수리 흔적이나 곰팡이 쓸거나 침수 흔적 뭐 이런 거 전혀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선보인 차량은 이제 가성비 대형 세단 중에 하나죠. 그랜저 TG 뉴 럭셔리 차량 만나보셨는데요. 지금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요. 연식 대비 지금 키로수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충분히 뭐 4, 5년 그 이상 타셔도 뭐 무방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TG 차량 자체가 그 폐차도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타시다가 폐차를 하셔도 전혀 손해보지 않는 그런 지금 차종이어서, 그렇게 그런 또 정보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또 요 저렴하게 구매하셨다가 충분히 승차감 느끼시다가 또 판매하시는 경우가 계시거든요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또 화이트 색상이라는 거, 거기다 베이지 톤의 시트라는 거 점을 또 감안을 해봤을 때 굉장히 또 귀한 매물이어서 희귀성이 좀 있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상태, 엔진, 미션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300만 원대라고 하지만 가격이 다가 아니잖아요. 그 이상의 지금 엔진 미션 컨디션을 갖고 있어야 또 나중에 돈 많이 들이지 않고 탈 수 있는 또 조건이 되기 때문에 이런 차량을 구매하셔야 또 괜찮은 중고차를 구매하셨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추천 한번 드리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더 좋은 차로 여러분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